용산전자상가는 불과 삼십 년 전만 해도 청과물시장이었던 걸 아십니까? 한 번 지나면 다시 볼 수 없는 게 옛 모습인데요. 용산의 과거와 현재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사진전이 마련됐습니다. 지혁배 기자입니다.
한국철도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한 이십여 년 전 용산역의 모습입니다. 지금은 판매와 문화집합시설을 갖춘 현대식 복합 건물로 주위엔 고층 건물이 둘러싸고 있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 전국의 청과물이 몰려들던 용산역 뒤편 한강로 이 가는 한국의 대표적인 전자상가로 탈바꿈했습니다. 이태원에서 교통정리를 하던 청년도 한쪽 벽면에 추억의 한 페이지를 채웠습니다.
용산 군인아파트 있을 적에 이 육군본부 군용버스가 이게 출근하는 장면이에요. 천천히 차가 많아지고 삼거리가 복잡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나와서 교통정리를 시작했습니다.
과거와 현재를 다시 조명해 더 발전할 미래를 그려보기 위한 사진전이 마련됐습니다. 옛 사진 공모전 수상작은 물론 드론과 같은 현대 장비로 옛 사진과 최대한 비슷한 구도로 촬영한 비교 사진을 볼 수 있어 용산의 변화를 눈앞에서 실감할 수 있습니다. 모두 여든네 점이 전시됩니다.
이태원의 제 고향이거든요. 어려서부터 친한, 친숙하게 봤던 이런 모든 모습들이 이렇게 기록으로 남아있는 거 보니까 참 감개가 무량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이런 게 잘 보존돼 있어서 앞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볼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.
용산 아트홀과 녹사평역에서 무료로 관람할 수 있는 사진전은 가상현실 전시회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.